예전에는 관련 학과를 나오지 않아도 누구나 수의 테크니션을 지원할 수 있었는데요. 현재 추세로 봐서는 네, 반갑습니다. UNME 구독자 여러분. 저는 UN동물의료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6개월차 수의테크니션 오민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이번 시간에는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수의 테크니션에 대한 질문과 답변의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제 견해가 들어가는 내용이기 때문에 부족하더라도 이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수의 테크니션이 무슨 일을 하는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수의사 선생님의 오더하에 엑스레이 및 진료 보조, 입원 환자 관리 및 케어, 기본 검사를 도맡아 하고 있고, 재활센터에서 근무하시는 선생님을 도와 재활 도우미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저는 원래 수의 테크니션이라는 직업에 대해서 잘 몰랐었는데요. 그러다가 제가 워낙 동물을 좋아해서 반려동물 관리사라는 자격증을 취득하게 되었는데요. 그 자격증을 가지고 알아보다가 수의 테크니션이라는 직업이 문득 눈에 띄어서 좀 더 배워보고 싶고 경험해보고 싶어서 현재까지 수의 테크니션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예전에는 관련 학과를 나오지 않아도 누구나 수의 테크니션을 지원할 수 있었는데요. 현재 추세로 봐서는 좀 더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있는 관련 학과를 나온 사람이거나 앞으로 시행될 이제 동물보건사라는 국가 자격증을 소지하신 분들 한해서 채용이 될 것으로 보여요. 아무래도 전문적이고 경험이 풍부한 분들 위주로 채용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질문 1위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연봉에 대해서는 병원마다 다르고 연차마다 다르기 때문에 딱 잘라서 제가 말씀을 드릴 수는 없고요. 제가 지금 받고 있는 연봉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국산 소형 자동차 한 대 살 수 있는 가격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습니다. 수의 테크니션이라는 직업 자체가 워낙에 유망이 높은 직업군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연봉도 쭉쭉쭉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제가 생각하는 수의 테크니션은 수의사와 보호자 간의 연결다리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생명을 다루는 직업군 중에 하나다 보니 생명을 존중할 줄 아는 마음과 그에 따른 책임감이 뒷받침돼야 된다 생각을 하고, 성실함 또한 필요한 덕목이라고 생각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수의 테크니션에 대한 Q&A 시간을 가졌는데요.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밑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